저희가 연구소에서 연구 활동을 하는 최종 목적은 뭐냐? 단순히 역사적인 팩트를 finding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과거의 그러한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배운 역사의 레슨, 교훈을 받아서 즉 이 땅의 평화를 실현하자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새해가 밝아가지고 이제 벌써 한 이, 삼 주가 지내가고 있는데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빠릅니다. <laughs> 예, 예.
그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사장님하고 제가 또 우리 여해연구소뿐만이 아니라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의 또 이사님들하고 같이 내년 사업, 그러니까 작년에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에 대해서 의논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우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 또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구상하고 있는지 이런 걸 조금 설명도 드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음. 그래야지요. 벌써 제사 차년도, 즉 네 살을 먹었으니까, 예, 이- 이제는 좀 더 이제 뚜벅뚜벅 큰 발걸음을 뛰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작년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동안에 이제 여해연구소만 만 삼 년 전에 만들어져 가지고 존재를 하다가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를 작년 초에 우리가 출범을 시켜가지고 공익법인화 하는 데까지 성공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laughs> 다 같이 노력을 해서 그렇게 했고, 그런 거를 계기로 해서 특별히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여해연구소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가 정말 더, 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또 후원에 참여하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작년에 도와주신 일반인들은 물론이고 또 여러 법인단체에서도 적잖이 도와주신 데 대해서 이 대목에서 감사의 뜻을 표하는 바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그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 저희들이 여러 가지 사업들을 계획하고 있는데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작년부터 우리가 시작을 했던 것이 소식지, 해조음이라는 소식지를 만들어서 여해연구소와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의 저희들이 활동하고 있는 내용들을 소식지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올해 삼월에 소식지 제삼 호를 발행을 할 예정이고, 동국대 여해연구소 그 산하에 동국대학교 안에 미래융합 여해 아카데미를 작년에 개설을 해서 일 학기, 이 학기 해서 이제 두 번을 했는데 올해 삼월경에 또 미래융합 여해 아카데미를 또 개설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역시 이제 연구소라고 하는 것은 학술 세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작년에는 한중일 학자들을 모셔서 저희들이 국제학술 세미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세미나를 했는데 올해도 저희들이 뭐 독립적으로 독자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공동으로 해서 사월에 국제학술 세미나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사장님 작년에 우리가 했던 한중일 국제학술 세미나 동국대학교 여해연구소가 주최했던 그 세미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가 연구소에서 연구 활동을 하는 최종 목적은 뭐냐? 단순히 역사적인 팩트를 finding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과거의 그러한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배운 역사의 레슨, 교훈을 받아서 즉 이 땅의 평화를 실현하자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취지에 동의해가지고 일본과 중국에서 또 전공하시는 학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아주 뜻깊은 토론을 했는데, 그러나 아직도 삼국 공동연구, 삼국 공동사업 이런 것은 아직 많은 진전이 그동안 없었죠. 이제는 과거의 그런 적대관계는 물론 많이 해소되었지만은 좀 더 먼 미래를 보고 우리 후세들에게 더 나은 삶을 물려주기 위해 가지고 학문적인 연구뿐만 아니고 이 평화를 증진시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 문화교류, 상호 방문, 평화를 담보하기 위한 예를 들어서 평화공원을 만든다거나 그러한 사업들을 모색해 봤는데 아주 좋은 반응이었습니다.
음.
금년에는 좀 더 그런 것을 활성화하고 그걸 심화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올해는 저희 여해연구소뿐만이 아니라 사월에 이순신 탄신 기념일 무렵에 아산시에서, 아산시하고 그 다음에 해군사관학교하고 저희 여해연구소와 함께 또 이렇게 공동으로 국제학술 세미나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의미 있으면서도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저희들이 올해 사월경에 해군사관학교 견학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실 해군사관학교는 아무나 이렇게 입장이 잘 안 되고 사전에 다 예약을 하고 해서 신분증 확인 다 하고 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저희 여해연구소하고 해군사관학교 해양연구소하고 또 이제 엠오유를 맺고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를 해주시게 되어서 사월 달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군사관학교 안에 여러 가지 이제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또 보고 배우고, 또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의 그 여러 가지 생활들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직접 체험도 하고 견학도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요. 어차피 서울에서 내려가다 보니까 당일치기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그쪽 진해항이 아주 또 바다가 좋고 또 해도 좋은데 이사장님.
음. <laughs> 예, 금년이죠. 이순신 탄신 팔 주갑이 되는 해이고 하기 때문에 더욱 의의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순신 시절에는 해군사관학교가 없었지요. 그렇지만은 해군사관학교가 있었습니다. 명칭은 다르지만은 이순신은 자기 휘하의 수군들을 갑자기 무기만 주고 배만 주고 화약을 가지고 가서 쏴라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훈련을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예, 무술 훈련뿐만 아니고 정신훈련, 작전훈련 다 해야 되죠. 그때 이제 캠프를 치고 했는데 그때는 간판은 없었지만 그것이 사실은 해군사관학교의 원조라고 볼 수 있죠.
음.
다행히 해군사관학교에서 금년에 저희와 같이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보자고 하니까 머리를 맞대어 가지고 좀 더 아주 실감나는 그런 교육 기회를 만들고 일반인들에게도 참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도록 같이 노력하십시다.
예, 그래서 버스를 여러 대를 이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버스 한 대로 갈 건데 여러분들 선착순이니까 공고가 뜨면은 무조건 신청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원래 이순신 전적지 투어가 늘 잡혀 있었는데 뭐 이번에 이제 사월 달에는 그렇게 진해를 가고 또 하반기에는 또 다른 코스를 정해서 이순신의 길을 따라서 갈 예정이고요. 특히 하반기에는 저희들이 좀 획기적인 기획을 좀 하고 있는 것이 사실 그 통신사의 길을 따라서 라는 제목으로 일본을 통신사들이 갔던 그 코스를 뭐 백 퍼센트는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그 코스를 가면서 그 당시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느껴보고 체험하기 위해서 통신사의 길을 따라서라고 하는 부분을 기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점에 대해서 이사장님 좀 더 보충 설명을 해주시죠.
우리가 이순신 하게 되면은 무인이니까, 장군이니까, 또 임진왜란 기간이 이순신이 생애에서 제일 하이라이트라 할까. <laughs> 그러다 보니 늘 전쟁 이야기만 했는데 일본과 우리나라가 전쟁만 한 건 아니거든요. 문화교류가 상당히 많았었죠. 그 이전 삼국시대부터 많은 백제인들이, 신라인들도 물론 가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본으로 가서 불교를 전해주고 다른 학문을 전해주고 또 여러 가지 선진 문물, 도자기 그러한 기술들을 많이 전해주고 또 우리도 또 배우고 하기 위해서 통신사가 임진왜란 전에 여섯 번, 후에 여섯 번 이렇게 다녀왔는데 전쟁은 전쟁이거니와 또 문화교류의 그런 흔적을 찾아서 가는 것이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어쨌든 그거를 현실화시켜서 어, 저희들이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지금 준비를 하니까 이것 또한 여러분들 공고가 뜨면은 선착순입니다.
음.
<laughs> 빨리 달려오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구월 달이 되면은 우리 문과대학, 이과대학 연구소가 함께하는 미래융합 여해 아카데미 또 사기를 모집해서 아카데미를 또 진행을 할 거고요. 우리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는 항상 후원의 역할을 항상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역시 이제 얼마 전에 작년 십이월 십육일 날에 했지만 이순신 장군이 이제 돌아가신 날을 추모하면서 우리가 해마다 그 무렵에 송년음악회를 함으로써 여해연구소와 사단법인 충무 아카데미의 일 년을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올해도 역시 규모는 뭐 좀 더 이렇게 현실에 맞게 할 수가 있지만 올해도 역시 마무리는 송년음악회를 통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송년음악회 꼭 뭐 음악만으로 뭐 하라는 법은 없지만은 어쨌든 송년 모임, 음악을 포함해서 문학이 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야, 우리 충무 아카데미, 여해 아카데미의 회원들 중에는 각 방면에 재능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재능 기부를 받아가지고 좀 더 다양하고 재미나는 그러한 행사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예. 지금 이사님 말씀하신 대로 저도 올해 송년음악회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회원들 중에서 정말로 대단한 역량을 가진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분들의 재능만 다 모아도 엄청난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 예, 말씀하십시오.
한 가지만 더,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때까지 여러 방면으로 물밑으로 추진해왔던 것 중에 하나가 마라톤이 있는데, 김천선 마라톤 말이죠.
예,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본래 마라톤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한 사오십 년 전에는 우리 한국 마라톤 선수들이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손기정 선수를 위시해서 보스턴 마라톤, 뭐 여러 군데 마라톤을 휩쓸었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보급이 일반화되어 가지고 세계적인 뭐 기록 갱신보다도 생활체육으로서 이제 마라톤화 되는데, 그러한 조류에 이제 편성한다는 면도 있지만은 어쨌든 이순신의 애민 정신을 선양하는 데 있어서 마라톤이 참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지자체하고 또 기관들하고 그 추진을 노력해 왔는데 아직 결실된 것은 없지만은 어떠한 형태로든 마라톤 대회를 시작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거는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언젠가는 뭐 두드리면 열릴 것이니까, 예, 그런 분들이 지자체의 장이든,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것에 대한 인식이 아주 깊은 분을 만나게 되면 곧 현실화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자, 충무 아카데미 그리고 여해연구소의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계획에 대해서 오늘은 대략 설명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천이십오 년도 예, 뱀띠해의 개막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위하여. <laughs> 감사합니다.